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임재농장입니다. 어, 제가 비 오는 날 이렇게 토마토 밭을 나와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셔요? 어, 가을비 때문에 이렇게 토마토가 어, 이렇게 터져 가지고 있어서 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는 터진 토마토 두 개를 가지고 오늘 식탁을 준비하여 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셔요? 이렇게 이게 농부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농부의 마음을 아실 줄 믿고요. 자, 오늘도 비도 오고 하지만 또 우리 상큼한 가을 이렇게 토마토를 보면서 상큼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토마토와 맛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마토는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영양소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토마토 즐겨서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유후.